여러분, 크립토 토마토 인사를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또 전달해드릴 소식들 제가 준비를 하는 도중에 몇 개의 소식들을 살펴보면은 어쩌면 여러분들을 또 굉장히 불편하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소식들이다라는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제 역할은 정보를 여러분들에게 이제 온전하게 전달해드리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게 힘이 나진 않지만은 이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이 소식들로 넘어가기 전에 이 크립토 울프, 저에게 항상 좋은 정보들을 전달해주는 친구죠. 이 친구가 그 XRP 기축 거래소인 비트루에서 글로벌 대사로 임명되었다라고 하면서 토마토야 나 축하 좀 해주라 라고 이렇게 말을 해서 이 자리를 빌어서 축하를 해주려고 합니다. 축하한다 울프야. 맛있는 거 많이 먹고 앞으로도 힘내라. 본격적인 소식으로 넘어가기 전에 오늘 시세표를 또 확인을 해봐야겠죠. 비트코인은 1357불, XRP는 32센트에서 거래가 진행 중에 있습니다. 이 비트코인 dominance는 정말 눈곱만큼 떨어져가지고 65.3% 차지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첫 번째로 여러분들의 심기를 불편하게 할 수 있는 그런 소식, 바로 스위프트에 관한 것입니다. 이 기사를 잠깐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위프트와 싱가포르 현지 실시간 결제 서비스 Fast and Secure Transfer가 진행한 Swift GPI 글로벌 테스트 결과에 따르면은 7개 국가 17개 테스트 대상 은행 간 결제 시간이 25초 이내로 짧게 나타났다. 결제 시간이 가장 짧은 구간은 호주와 싱가포르로 13초에 불과했다. 테스트에 참여한 국가로서는 호주, 중국, 캐나다, 룩셈부르크, 네덜란드, 싱가포르, 태국 등이며 주요 참여 은행들은 호주, 뉴질랜드 은행, 오스트레일리아 연방은행, 중국은행, 캐나다 왕립은행 등이다. 한편 앞서서 외신은 스위프트가 자사 결제 표준인 GPI를 R3의 분산 플랫폼 코다를 통해서 시험한다고 발표를 한 적이 있다. Swift GPI는 당일 결제, 24시간 실시간 송금 경로 추적 등이 가능한 해외 송금 서비스로 기존 스위프트 방식보다 더욱더 편의성이 높다라는 평가를 받고 있다. 자, 일단 기사를 대충 읽어봤으니까 몇 가지 짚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실시간 결제 테스트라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저는 처음에 이게 될 리가 없는데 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는 결제라는 것은 바로 지불이 마무리가 되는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 나와 있죠. 이 payment, 지불을 이제 마무리를 짓는 것이지 XRP처럼 돈을 실제로 움직이는 것이 아니란 말이죠. 그리고 또 여기서 한 가지 이제 짚고 넘어가야 될 것이 있는데 여기 앞에서는 언급이 되어 있지 않지만은 이 테스트에 참여한 은행들로서 HSBC, 스탠다드 차타드가 있습니다. 로얄 뱅크 오브 캐나다는 앞에서 언급이 되었었죠. 이 세 개의 은행이 공통점이 있는데 바로 리플사의 파트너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은행들이 어떤 기술이 더 나은가를 확인하기 위해서 이렇게 하고 있을 수도 있겠습니다만 정확한 내막은 이제 저희로서는 알 수가 없는 그런 상황입니다.
이 Swift GPI는 messaging 시스템으로서 XRapid의 라이벌이 아니라 XCurrent의 라이벌이죠. 그렇지만 이 리플사의 라이벌이 성공적으로 무언가를 해내고 있다는 점에서 약간 기분이 좋지 않기는 합니다. 한편 스위프트에서 10년 동안 일을 했었던 말잔 델라틴이나 유로 엑심뱅크의 CEO 같은 경우는 스위프트와 리플사가 공존할 수 있다, 둘은 서로 이렇게 보완하는 그런 역할을 가질 수가 있다라고 이야기를 한 바가 있습니다. 일단 이 소식이 커뮤니티에 나오게 되면은 딱 여기만 보고 25초 내 송금 완료만 보고 다시 한 번 더 이번에 리플사가 망했다, XRP 망했다라는 말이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이 시스템은 결제 시스템이 아니라 messaging 시스템이라는 거, 그리고 아직 테스트 중이라는 것을 이제 저희가 기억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반면에 리플사의 제품은 실제로 활용이 되고 있죠. 자, 그런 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그 다음에는 XRP 랩스의 대장 개발자죠. 위체윈드가 새로운 개발품을 내놨습니다. 이것은 XRP Ledger X Address Format이라는 것인데요. 여러분들이 XRP 지갑을 사용을 하실 때 개인 지갑 같은 경우 태그가 달려있지 않은 경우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는 해당이 되지 않는데 이 거래소 지갑을 사용하신다. 그러면 보통 이렇게 태그가 따라 붙게 되죠. 그 tag number와 기존 주소를 합칠 수 있는 주소 생성기를 이렇게 만들어낸 것입니다. 아직까지 모든 거래소들을 지원하지는 않는다라고 하는데 사용 방법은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바이낸스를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이낸스 주소를 먼저 이렇게 붙여넣기를 해주고, 그 다음에 여기 마크 있죠. 점점 마크 뭐라고 하는지 까먹었는데 이것을 딱 눌러준 다음에 이번에는 제 tag number를 붙여넣기를 해주는 것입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자, 이렇게 되면은 여기까지가 주소, 그 다음에 점점, 다음에 tag number. 참고로 중간에 띄어쓰기는 없습니다. 이렇게 한 다음에 이 화살표를 누르면은 이 하나의 주소가 나오게 되는 것이죠. 이 주소를 제가 가지고 있으면은 이 tag number를 따로 붙여넣지 않아도 알아서 저의 XRP 바이낸스 계정으로 코인이 입금이 될 수가 있습니다. 주소와 태그의 변신 및 합체를 지원하는 사이트였고요. 나중에 상용화가 되면은 또 많은 사람들이 이제 구질구질하게 태그 따로 붙여넣기 할 필요 없이 하나로 만들어진 이 주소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약간 오래된 영상이긴 합니다만 이분은 SBI 리플 아시아의 요미 에시카와 님이시죠. 요미가 아니라 에미, 에미야 구기짜다 할 때 그 에미인데 이름이 그래요, 이름이. 자, 아무튼 이분께서 이제 작년 2018년 7월에 이렇게 프레젠테이션을 하면서 한국에 대해서 언급을 합니다. 한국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했는지 한번 앞부분만 잠깐 보도록 하시죠.
For the past year, we are seeing a growing interest in Ripple among Korean people. And it's not just a speculative interest, but we are seeing more and more genuine interest in what we do and what we are trying to achieve. So we feel a very warm support.
에미야, 뭐하냐? 에미야.
We feel a very warm support from Korean people, and also we are kind of seeing a sense of community here. So we are very, very excited to work with many of the Korean financial institutions, payment companies, and other companies to
자, 중간에 에미님께서 말씀을 하시다 끊겨가지고 방송사고가 잠깐 있었는데, 자, 아무튼 이 에미님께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십니다. 한국 사람들이 리플사에 대해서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우리는 그들과 함께 일하고 있으며 한국 지불업계는 더욱더 많은 관심을 보여주고 있다. 단순히 투기성이나 추측성이 아닌 정말로 우리가 하려는 일에 대한 진중한 관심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다. 우리는 많은 한국 지불회사와 커뮤니티를 환영한다. 우리는 함께 협력함으로써 인터넷의 가치를 실현시킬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최근 코인원 트랜스퍼와 파트너십을 맺었다. 그들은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해서 국제 송금 서비스를 제공한다. 리플 아시아는 일본 뱅킹 컨소시엄을 조직했고 여기에는 50개 이상의 일본 은행들이 가입되어 있다. 지금 일본에는 일본 내의 은행들 사이의 거래를 도와주는 중앙화된 지불 시스템이 있는데 비싸고 거래가 가능한 시간에 제약이 있다. 여기에 국제송금 스위프트라는 또 다른 별개의 플랫폼이 사용되고 있는 상황이다. 그런데 리플사의 기술을 사용하게 되면 이 두 가지를 합칠 수 있어서 더 나은 서비스가 가능하다. 일본 뱅킹 컨소시엄은 리플사의 기술을 기반으로 RC 클라우드라는 플랫폼을 개발했다. 이 클라우드 플랫폼을 통해서 작은 은행들도 얼마든지 이 네트워크에 쉽게 참여할 수가 있게 되었고, 이는 탈중앙화되어 있으며 1년 365일 24시간 사용이 가능하다. 각 은행들은 고객들에게 얼마를 청구할 수 있을지 스스로 정할 수 있으며 일본 은행들은 지금 머니탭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 상황이 좀 좋지가 않죠. 국제적인 상황을 봤을 때 이 한일 관계가 더욱더 악화되고 있습니다. 정말 안타까운데 이것을 어떻게 평화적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것인지 각 나라의 지도자들이 좀 힘을 좀 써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안타깝게도 이 SBI 거래소 order book은 아직까지는 활성화가 된 그런 모습을 보여주지 않고 있습니다. 이 7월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빨리 좀 오픈을 해줬으면 좋겠어요. 아직까지 미루지 않는 걸로 봐서는 7월 오픈이 맞다라고 저는 믿고 싶습니다. 제가 말하는 오픈은 정식 개장, 이 order book을 사용한 개장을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장외거래가 아니고요. 자, 그리고 두 번째로 여러분들의 마음을 깝깝하게 답답하게 만들 수 있는 소식이 여기 또 한 가지가 있습니다. 이 WireX라는 회사가 있죠. 마치 비트페이와 비슷하게 비자카드에 암호화폐를 집어넣고 사용할 수 있게 해주는 그런 서비스를 해주는 그런 회사죠. 근데 이 회사의 CEO가 이제 기어 나와가지고 프레젠테이션에서 이렇게 말을 해버립니다. XRP야말로 정말 순수한 증권이다.
증권 토큰이다, 뭐 이런 식으로 말을 해버렸어요. 여기 나오죠. Purely a security token이라고 말을 해버렸는데 이 굉장히 이제 열받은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렇게 민감한 사안을 사람들이 한창 예민할 때 이것은 마치 젓가락으로 벌집 옆구리를 쑤신 것 같은 그런 짓을 해버렸죠. 그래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어이가 없어 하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WireX CEO 같은 경우는 XRP를 증권이라고 이야기를 하면서 지네들 회사에 집어넣어놓고 상장을 해가지고 쓰고 있다. 등록되지 않은 증권, 그러니까 불법이라고 말하면서 불법을 지네들은 사용을 하고 있는 것이다. 어이가 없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 한편 여기 있는 이 사람은 이 WireX 카드를 가위로 잘라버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적을 엄청나게 만들어버린 WireX입니다. 저도 이 카드 신청해가지고 가위를 한번 잘라볼까요? 공짜로 신청할 수 있으면 하겠는데 이 사람들한테 돈을 줘야 되면은 장사를 시켜줄 이유가 굳이 없기 때문에 해야 될 이유는 없겠습니다. 자, 아무튼 여기 있는 이 양반 언젠가 자기가 한 말을 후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건방진 놈. 자, 그 다음에는 어제도 잠깐 소개를 드린 바가 있었던 매탱이 관련된 소식인데요. 매탱이가 그 사이에 또 프로필 사진을 바꿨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이야기를 하는데 이 곧 있으면은 XRP가 튀어 올라갈 것 같다. 계속해서 희망 고문을 하고 있는데 일단 4000 사토시까지 올라가고 그 위로 올라갈 수 있으면은 7.6 사토시 그것까지 뚫을 수 있으면은 15,000 사토시까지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아직까지는 희망 고문이죠. 좀 이 사람 말대로 제대로 올라갔으면 좋겠는데 이 사람이 공유한 차트 중에 하나입니다. 저번에 XRP 급상승하기 전까지 한 번 지지받고 두 번 지지받고 세 번 지지받고 튀어 올라갔는데 이번에도 이런 식으로 약간 저점을 높이면서 한 번, W, 세 번 이런 식으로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자, 그런데 이 다른 게시글에서 누가 매탱이한테 물어봅니다. 어이 매탱씨, 그래서 당신이 생각할 때는 언제쯤 XRP가 올라갈 것 같소? 그러니까 매가 하는 말이 몰라, 모르겠어, 정확한 시기는 나도 알 수가 없어. 이런 식으로 약간 무책임한 답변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이게 언제 올라갈지 아는 사람은 아무도 없겠죠. 이 곧 있으면 매탱이 게시물도 이 곰탱이처럼 찌라시로 분류해가지고 따로 구분을 해야 되는 것은 아닌가 하는 그런 생각까지 들게 합니다. 그냥 너무 날뛰고 있죠, 요즘에 기가 살아가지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을 기운 빠지게 할 수 있는 이야기. XRP는 공식적으로 19개월 동안 하락장에 들어와 있습니다. 19개월, 이 굉장히 긴 시간이죠. 이런 길고 긴 하락장을 이 XRP뿐만 아니라 모든 암호화폐들이 이렇게 다 함께 겪고 있는데 그래도 한 가지 위안을 받을 수 있는 것은 리플사 같은 경우는 그동안에 열심히 일을 하고 XRapid이라는 것을 정식적으로 상용화를 시킴으로써 XRP가 더욱더 많이 사용될 준비를 해왔다라는 거, 그 정도는 위안으로, 위암이 아니죠. 위안으로 삼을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늘도 준비한 소식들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 듣고 기분 좋으실 만한 그런 소식들은 아니었지만, 그렇지만 이런 소식들 역시 저희가 받아들이고 알아야만 하는 소식이기에 여러분들께 전달을 해드렸습니다. 국제 송금시장은 규모가 굉장히 큽니다. 스위프트도 여기서 살아남으려고 더 많은 파이를 먹기 위해서 열심히 노력을 하고 있는 것인데, 이렇게 큰 분야에 경쟁사가 없다는 것은 첫 번째로 말이 안 되겠고요. 또한 저희가 생각을 해보면은 스위프트사가 이렇게까지 많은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이유가 리플사 때문입니다. 리플사가 잘 해주고 있기 때문에 둘이 이렇게 경쟁이 붙었죠. 이 경쟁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오히려 스위프트가 뭘 하는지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는 것은 아닌가 하는 생각도 들고, 이 WireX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만약에 XRP가 잡코인이었으면은 이런 식으로 언급을 할 가치도 없었겠죠. 이러한 부분들은 이 암호화폐 관련된 시장이 성숙해지는 과정에서, 그리고 리플사의 사업이 성숙해지는 과정에서 나오는 일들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언제나 그렇듯이 항상 여러분들이 불안하시고 괴로우시면은 저는 다른 코인에 투자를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항상 이렇게 열심히 생각을 하시고 공부를 하신 후에 신중하고 후회 없는 투자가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준비한 이런 소식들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다면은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제가 이 채널을 계속해서 유지할 수 있도록 광고 시청 처음부터 광고가 마무리될 때까지 여러분들께 부탁을 드리면서 전 다음에 새로운 소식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하루 힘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안녕히 계십시오.